네, 아직은 저쪽에서 관광버스가 이쪽으로 넘어오지를 못하고 있네요. 이쪽, 예, 승용차는 이쪽으로 넘어와가지고, 이 징검다리 옆으로 해서 이렇게 넘어와서, 어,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쭉 해서 이제 이쪽에 주차장에 주차를 했는데요. 앞으로 이제 주차장도 이제 확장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충 이쪽으로 가-, 얼마 정도 올라가면,
한 이삼십 분.
아, 이삼십 분 올라가면 이제 십이 폭포 입구가,
예, 이제 조그마한 폭포, 조그마한 폭포, 폭포 가다가 오폭포가 제일 큽니다.
아, 쭉 올라가면 폭포가 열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이제 열두 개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멋지게 이제 기대가 되네요. 한번 가볼까요? 와, 시원합니다. 와, 어이구, 시원해라. 아이고, 와, 물이 참 깨끗하네. 수정처럼 맑네요. 와, 진짜 좋습니다. 와, 와. 이게, 이게 제일 폭포라는 얘기인가? 폭포치고는 좀 허술한데? 네, 아주 시원합니다. 폭포수가 여름은 아주 시원하게 그냥, 그, 아주 그냥 시원하게 해주네요. 아이고, 이거 뭐, 너무 시원한데? 아우, 저속으로 뛰어들고 싶은데? 와, 좋습니다. 아, 이거 뭐 장군 폭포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데.
애기 폭포도 아니고.
이거 뭐 쫄병 폭포, 쫄병. 아, 이거 뭐. 아, 이 계곡의 물이 아주 참 좋습니다. 뭐, 진짜 끝내주네요. 와, 시원합니다. 와, 참. 아유, 엄청 시원하네요. 우와, 아우. 시원하다 못해 춥습니다, 추워. 와. 네, 여기는 삼 단 폭포인데요. 아, 저 위에 일 단, 이 단, 삼 단. 아, 폭포가 시원합니다. 와. 아유, 너무 좋은데? 시원합니다. 와. 아유, 시원해라. 아유, 시원합니다. 물이 깨끗하고, 이거 뭐 참, 여름에 더위 식히기에는 뭐, 그만입니다. 아, 금산에서 제일 가는 폭포. 아, 대한민국에서 제일 가는 폭포라기는 좀 그렇고, 시-, 어찌됐든 시원합니다. 우와, 아, 진짜 폭포. 우와.
네, 금산 십이 폭포 왔습니다. 이야, 시원합니다. 와, 와, 끝내주네.
멋집니다.
와, 좋아요, 좋아, 좋아. 와,
야, 박연 폭포 저리 갈랍니다.
아, 관광객들이 참 많이 왔네요. 아이고, 사진 찍기 바쁜데. 네, 오늘 금산에 있는 십이 폭포에 왔는데요. 아, 이거 뭐 폭포가 뭐 웅장합니다. 이게 이 위에서 떨어지는 폭포가 있고, 이게 그림자에 비쳐서 밑에서 또 위로 솟아오르는 폭포가 있네요. 아, 이거 멋집니다. 아유, 너무 멋진데. 와, 이거 뭐, 뭐, 이야, 이거 참, 물줄기가 참 시원합니다. 엄청 시원한데요? 슈악!
박연 폭포가 부럽지 않네요.
아유, 끝내줍니다. 아, 밑에서 오줌줄기 나가듯이 비쳐서, 맑은 물에 비쳐서 폭포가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네요. 와, 여기는 금산 십이 폭포, 여기는 금산 십이 폭포. 네, 여기 등산로가 아주 좋은데요. 아이고, 상쾌합니다. 숲속이 아주 상쾌합니다. 아, 물, 물줄기 참 좋습니다. 시원합니다. 와, 좋, 좋아요. 와, 이제 위에가 이제 바로 고래폭포라고 그러는데, 이야, 폭포가 참 진짜, 와, 와, 이 금산에 이런 데가 다 있네요. 와, 이거 엄청 좋아요. 물이 시원합니다. 와, 와.
그러니까 이런데, 에, 이거 좋습니다.
오염되지 않은 이 맑은 물. 와, 이건 진짜 참, 와, 엄청 맑네요. 와, 이렇게 맑, 맑을 수가 있나요? 깨끗합니다. 엄청 깨끗하네요. 아,
이게 싹 했으면 좋겠다. 어? 물이 아주 청결하네, 여기.